원하는 곳에 이 포커스 포인트를 올려놓으면 이렇게 이 CG 이 캐릭터와 촬영된 배경 영상 어디에든 정확하게 포커스가 맞습니다. 이렇게 꼬리에 맞춰도 되고요. 여기에 이렇게 맞추, 다리에 맞출 수 있고요. 심지어는 자동차에, 네, 이렇게 자동차의 위치에 따라서 맞출 수도 있고요. 안녕하세요, 이남국입니다. 자, 오늘은요, 누크의 Z-Depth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Z-Depth를 하기 위해서는 depth 채널이 필요한데요. 자, 보시면 요 depth 채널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depth 채널은 제가 마야에서 Arnold renderer를 통해서 네, 렌더링한 패스고요. 우리가 이제 이걸 A, 아놀드에선 에이오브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제 이 누크 마야 프로젝트 강좌의 결과물이고요. 제 ANIVFX 사이트에서 보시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depth를 우리가 이제 확인을 해보고 싶은데, 이렇게 depth를 눌러보면 사실 빨간색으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마우스를 이렇게 올려보면 여기 여러분들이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수치가 이렇게 보이죠. 수치가 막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데이터가 존재한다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게 red 채널로 빨간색으로 보이는 건 누크에서는 무조건 알지비, red가 먼저 올라오기 때문에 그냥 red 채널로 이, 이 빨간색을 depth 값을 표현을 하는 겁니다. Depth 값을 우리가 좀 더 자세히 보고 싶다면은 shuffle node를 하나 갖고 올 수 있어요. Shuffle node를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 shuffle node에 일 번 넣고 보시면, 일 번으로 shuffle node를 보시면, 자, 이건 이제 알지비로 다시 바꾸고요. 그러면 여기 depth가 있습니다. Depth는 지금 red, green, blue를 연결을 해주시면 black and white 이미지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전히 데이터는 지금 알지비 세 개로 쭉 보시, 보시면 나오고 있어요. 네, blue는 아니고요. 자, 여기 탭을 눌러서 하나만 더 갖고 오겠습니다. 사실 grade G만 누르면 되는데요. 여기서 G grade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grade, 이제는 여기 알지비 값이 다 보이죠? 자, grade에서 지금 보시면 어, 칠백 정도 돼요. 그래서 이 black 포인트를 한 칠백 정도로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뭔가 보이기 시작하죠. 제가 아까 그 포인트 정도를 찍은 거죠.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Alt를 누르고 이렇게 좀 조절을 하면 영역을 다 볼 수 있는데요. 네, 이렇게 데이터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이 친구는 지금 실제로 제가 이제 어, 여기서 Z-Depth를 한번 사용을 해볼 텐데요. 자, 우선은 이 친구를 이렇게 눌러보면 여기 Z-Depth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여러 단계의 채널을 통해서 들어오는 동안에 이 친구가 G, 이, 이 합성에서 이 파이프라인에서 Z-Depth가 사라져 버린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카피 node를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Copy node를 direct로 여기 이미지에서 갖고 오겠다는 얘기죠. 자, 요거를 요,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좀 올려주시면, 자, 이제 카피 노드가 연결이 됐고요. 요거는 원래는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되죠. 자, 이 카피 노드를 더블 클릭해 보면 여기 Z depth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이미지에서 이 Z depth를 가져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 요 Z depth는 누크에서 이 그 만들어지는 Z depth입니다. 요거는 어, 마야에서 만들어진 Z depth고요. 그거를 누크에서 이 사, 사용하는 Z depth로 갖고 오자는 얘기죠. 자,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보면 Z depth, depth 채널이 들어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탭에서 자, D <laughs> 예, Z D focus를 갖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갖고 와 보면 여기서 그냥 보죠. 지금 이쪽에서 바로 볼 수 있는데, 자, 여기 보면 이제 여기 focal plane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Focal plane을 이렇게 올려줘도 사실 작동은, 네, 작동을 하긴 하는데 이건 제가 원하는 형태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저는 depth를 갖고 작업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far가 영이나 일이 아니라 depth 채널을 갖고 진행을 하기 때문이죠. 이제 정상적으로 좀 나왔네요. 네, 이제는 여기에 맞춰서 제가 꼬리에 이렇게 포커스를 맞추면 꼬리에 이렇게 포커스가 맞고 여기에 맞추면 이렇게 맞습니다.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게 이런 focal plane이란 겁니다. 이 focal plane을 이용을 하시면 원하는 곳에 포커스를 맞출 수가 있고요. 사실 어, 요렇게 지금 해 주셔야지 정확하게는 이 녹색 부분에 포커스가 맞고요. 앞뒤로 빨간색과 푸른색 뒤로 포커스가 안 맞는 형태라고, 아이고, 보시면 조금 더 정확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확인이 안 된다면 이 사이즈를 살짝 올려주시면 조금 더 명확하게 우리가 focal, focus point를 확인할 수가 있죠.